육안으로는 볼 수 없는 고대의 무언가가 세계에서 가장 신성한 장소 중 하나인 성묘교회 바로 아래에 숨겨져 있을 거라고 상상해 본 적 있으신가요? 예루살렘 중심부, 수백만 명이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히고 묻혔다고 믿는 성묘교회 안에서 고고학자들이 전 세계의 신앙과 과학을 뒤흔드는 발견을 했습니다. 단순한 복원 작업의 일환으로 여겨졌던 곳에서 거의 이천 년 동안 감춰져 있던 비밀이 드러났는데, 더욱 놀라운 것은 성경에 기록된 사건이 일어난 바로 그 장소였습니다. 이 조사는 이천이십이 년 로마라 사피엔자 대학교 주도로 시작되었으며 교회의 구조를 보강하고 교회를 지탱하는 토양을 더 잘 이해하기 위한 목적이었습니다. 과학자들이 예수의 시신이 안치되었다고 여겨지는 돌 근처 가장 오래된 바닥 아래에서 작은 토양 샘플을 채취하기 전까지는 특별한 것이 없어 보였습니다. 단순히 토양 성분을 분석하기 위한 목적이었습니다. 하지만 현미경으로 관찰한 결과는 전혀 예상치 못한 것이었습니다. 광물 입자들 사이에서 연구진은 고대 돌의 균열 사이에 갇힌 화석화된 꽃가루 알갱이를 발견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아주 작은 발견이지만 역사적 상징적으로는 엄청난 의미를 지닌 발견입니다. 탄소 십사 연대 측정 결과 이 꽃가루들은 로마 시대, 더 정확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형이 일어난 일 세기부터 그 자리에 있었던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이 꽃가루들은 대리석과 회반죽층 사이에 묻혀 시간, 공기, 습기로부터 보호되어 놀라울 정도로 잘 보존되었습니다. 더욱 흥미로운 점은 꽃가루에서 나타난 식물의 종류가 고대 예루살렘의 정원에 있었던 식물과 일치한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바로 정원입니다. 요한복음에 묘사된 대로 말입니다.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힌 곳에 동산이 있고 그 동산에는 새 무덤이 있더라. 요한복음 십구 장 사십일 절. 이천이십오 년 이월 예루살렘에서 열린 심포지엄에서 공식적으로 발표된 이 발견은 학계와 종교계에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예루살렘 포스트와 타임스 오브 이스라엘은 이 발견을 무덤 정원의 생물학적 기록이라고 보도했습니다. 과학은 처음으로 성경에 묘사된 환경이 단순히 상징적인 것이 아니라 실제로 존재했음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마치 시간이 적절한 순간까지 이 비밀을 간직하라고 지시한 것처럼 신성한 돌 아래 숨겨져 있었습니다. 수세기 동안 학자들은 예수의 무덤에 대한 성경의 묘사를 시적인 이미지, 즉 삶과 죽음이 교차하는 정원으로 해석해 왔습니다. 하지만 성경이 단순히 은유를 사용한 것이 아니라면 어떨까요?
기독교 신앙에서 가장 신성한 장소 주변에 실제 식물들이 자라고 있는 정원이 실제로 존재한다면 어떨까요? 바로 그것이 과학이 최근에 밝혀낸 사실입니다. 성묘의 토양에서 발견된 꽃가루는 이탈리아와 이스라엘의 연구소에서 정밀한 분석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명확하고 충격적이었습니다. 샘플에는 올리브, 포도나무, 몰약 세 가지 식물의 화석화된 꽃가루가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이 식물들은 모두 일 세기 유대 지역의 전형적인 식생이며 성경 전통에 깊은 문화적, 정신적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더욱이 이 식물들은 예수의 매장에 대한 기록에 직접적으로 언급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단순히 그 지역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식물이 아니었습니다. 복음서에 기록된 사건들이 일어났던 바로 그 환경을 구성했던 식물들이었습니다. 고고학계가 처음으로 성경 본문의 물리적 실체를 직접 확인한 것입니다. 과학자들은 전자현미경과 탄소 연대 측정법을 사용하여 이 꽃가루들이 산소가 없고 습도가 조절되고 완전히 고립된 매우 특별한 조건에서 보존되었다는 것을 밝혀냈습니다. 성묘 바닥은 마치 타임캡슐과 같았습니다. 수세기 동안 보수공사, 전쟁, 점령 등으로 인해 토양이 전혀 훼손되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점이 이번 발견의 진정성을 더욱 높여줍니다. 가장 놀라운 사실 중 하나는 연구진 스스로 밝힌 것입니다. 그들은 샘플을 채취할 때 구멍을 뚫거나 유적지를 손상시키지 않고 미세한 붓을 사용했다고 밝혔습니다. 모든 과정은 엄격한 고고학적 통제해 진행되었습니다. 목표는 현대의 간섭을 완전히 피하는 것이었습니다. 따라서 전문가들은 정확한 채취 위치 사진을 공개하지는 않았지만 이 꽃가루가 원본이며 고대의 진품이라고 확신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흥미로운 점이 등장합니다. 요한복음에서 무덤이 정원에 있었다고 언급할 때 많은 사람들은 이를 상징적인 의미로 해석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생물학적 증거가 확보됨에 따라 과학은 그 구절의 문자적인 의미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올리브나무, 포도나무, 몰약 덤불이 있는 왕실 정원, 휴식과 고요, 그리고 매장을 위한 공간. 이천 년 전 인간의 손길이 정성껏 가꾼 이 공간은 기독교 신앙에 따르면 하느님의 아들이 직접 만진 곳입니다. 성경 말씀과 자연 기록 사이에 이러한 일치는 신학자, 고고학자, 그리고 신자들을 경외심으로 가득 채웠습니다. 이는 신앙과 과학의 대립이 아니라 현대 기술이 등장하기 수세기 전에 쓰인 책에 묘사된 세부 사항들을 과학이 확인시켜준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아마도 많은 이들이 처음으로 궁금해하기 시작했을 것입니다.
예루살렘의 돌 아래에는 얼마나 많은 성경적 진실들이 아직 묻혀 있으며 드러날 적절한 순간만을 기다리고 있을까? 연구자들이 성묘 아래에서 발견된 화석화된 꽃가루의 종류를 확인했을 때 그 영향은 과학적인 차원을 넘어 심오한 영적 차원까지 미쳤습니다. 발견된 세 가지 식물종, 즉 올리브 나무, 포도나무, 몰약은 우연히 그곳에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이 식물들은 일 세기 예루살렘 지역에서 흔히 볼 수 있었던 식물들이 아닙니다. 그것들은 성경의 여러 구절에 등장하는 고대의 상징들을 담고 있으며 언뜻 보기에 알아차리기 어려운 훨씬 더 깊은 의미를 가리킵니다. 이 경우 자연은 잊혀진 메시지, 즉 영원한 역사에 침묵하는 상징들을 드러내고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올리브 나무는 평화, 기름 부음, 그리고 하나님의 영의 임재를 상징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였습니다. 이스라엘의 왕들과 선지자들은 올리브 기름으로 기름 부음을 받았고 올리브산은 예수님의 생애에서 중요한 순간들이 펼쳐진 장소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체포되기 전에 그곳에서 기도하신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포도나무는 하나님의 백성과 신성한 언약을 상징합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에서 예수님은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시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흘린 피를 상징하는 최후의 만찬 포도주는 바로 이 포도나무에서 나옵니다. 몰약은 장례의식에 사용되었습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구 절에 따르면 아리마대 요셉과 니고데모는 예수님의 시신을 준비할 때 몰약과 알로에를 가져왔습니다. 성경과 무덤 토양 샘플 모두에서 발견되는 이러한 요소들은 단순한 우연을 초월하는 연결고리를 형성합니다. 이는 영적인 것과 물리적인 것, 성스러운 텍스트와 자연의 기록 사이에 심오한 조화를 보여줍니다. 복음서에 언급된 에덴 동산은 단순히 아름답고 상징적인 공간이 아니었습니다. 그곳은 영적인 의미로 가득 찬 곳이었으며 그곳의 모든 식물은 곧 일어날 순간의 목적, 즉 죽음에 대한 승리를 가리켰습니다. 신학자들은 이러한 연관성을 무시할 수 없다고 주장합니다. 예수님이 묻히신 곳은 그분의 사명, 고난, 그리고 약속을 이야기하는 식물들로 둘러싸여 있었습니다. 기름 부음을 상징하는 올리브나무, 새 언약을 상징하는 포도나무, 장래를 상징하는 몰약, 수세기 동안 땅속에 보존되어 온 이 각각의 식물들은 마치 인류의 운명을 바꾼 이야기를 침묵 속에서 전하기 위해 선택된 듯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상징성은 새로운 것이 아닙니다. 구약에서 요한계시록에 이르기까지 성경 전체에 걸쳐 나타납니다. 에덴 동산에서 그리고 타락에서 말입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항복이, 무덤 정원에서 부활이 일어났습니다. 세 개의 정원, 세 가지 결정적인 순간. 첫 번째는 죽음을, 두 번째는 고통을, 세 번째는 영생을 가져왔습니다. 한때 단순한 풍경으로 여겨졌던 것이 이제는 메시지로 이해됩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친히 창조의 세부적인 부분들의 구원의 이야기를 엮어 놓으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현미경을 통해 과학은 성경이 늘 말해왔던 것을 확증해 줍니다. 그 정원은 실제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는 살아 숨쉬고 보존되어 있으며 예언적인 표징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그 땅에서 하나님의 계획이 성취되고 있었다는 표징들이었습니다. 죽음을 목격했을 뿐 아니라 생명의 소망을 선포했던 정원이었습니다. 세월에 닳아 없어진 돌들 사이, 그리고 성묘에서 수세기 동안 울려 퍼진 기도의 메아리 속에서 예루살렘 땅은 그리스도 시대부터 보존되어 온 생명의 조각, 침묵의 증거를 간직하고 있었습니다. 교회 복원 과정에서 발견된 꽃가루는 단순한 고고학적 호기심의 산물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가장 경험 많은 과학자들조차 매료시킬 만큼 희귀한 자연 보존의 한 유형이었습니다. 그토록 연약한 것이 보수공사, 전쟁, 지진, 침략 속에서 어떻게 이천 년 동안 살아남을 수 있었을까요? 그 해답은 예수님의 시신을 세심하게 관리한 데 있을지도 모릅니다. 전문가들은 무덤 바닥 아래 환경이 수세기 동안 밀봉된 상태로 유지되었다고 설명했습니다. 빛, 공기, 습기가 없는 환경은 꽃가루가 분해되지 않는 이상적인 조건을 만들어냈습니다. 하지만 또 다른 요인이 있습니다. 일 세기 유대인의 매장 의식에는 항균 작용을 하는 몰약과 알레를 비롯한 방향성 기름과 수지가 사용되었습니다. 이러한 물질들은 물리적 환경뿐만 아니라 그 안에 있는 미세한 흔적까지 보존하는 데 기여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시 말해 아리마대 요셉과 니고데모가 예수의 시신을 정성껏 준비했던 것처럼 흙 속에도 일종의 보이지 않는 보호막이 형성되었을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은 파괴적인 발굴 없이 진행되었습니다. 미세한 붓과 흡입 튜브를 사용하여 돌을 건드리거나 옮기지 않고 샘플을 채취했습니다. 전체 과정은 이스라엘 유물관리국의 감독하에 이루어졌으며 관리국은 절차의 진정성과 안전성을 확인했습니다. 채취된 샘플은 로마로 보내져라 사피엔자 대학교 연구소에서 같은 시기 무덤에서 발견된 식물 화석과 비교 분석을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일 세기 예루살렘에서 발견된 것과 동일한 종류의 식물이 그곳에서 발견된 것입니다. 그곳에는 현대적인 것도 변질된 것도 오염된 것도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구자들은 신중했습니다. 그들은 이것이 부활을 증명한다고 주장하지 않았습니다. 인간의 흔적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예수와 직접적으로 관련된 조직이나 뼈, 물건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토양은 달랐습니다. 토양은 시간의 흔적을 간직하고 있으며 복음서에 묘사된 환경이 실제적이고 물리적이며 진실했음을 확인시켜줍니다. 이것 자체가 성경 본문의 역사적 진실성을 강력하게 입증하는 증거입니다. 이러한 유형의 발견은 드물고 영적인 기록과 자연적 증거 사이에 이처럼 직접적인 유사성을 발견하는 것은 더욱 드뭅니다. 그렇기에 가장 회의적인 사람들조차도 이 발견의 위대함에 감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과학에 관한 것이 아니라 신성한 것의 메아리이기 때문입니다. 마치 이천 년의 침묵 끝에 땅이 말하기로 결심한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땅이 드러낸 것은 단순하고 작지만 심오한 상징성을 지닌 것이었습니다. 생명이 여전히 그곳에 돌 아래 숨겨져 있었다는 것입니다. 보존된 채로 드러나기에 적절한 순간을 기다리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언뜻 보면 꽃가루 한 알갱이는 아무런 관련이 없어 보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 경우에는 훨씬 더 큰 의미를 지닙니다. 과거와 현재, 신앙과 과학, 보이지 않는 것과 영원한 것을 연결하는 보이지 않는 실과 같은 것입니다. 이 발견이 발표되었을 때 학자들의 관심을 끌었을 뿐만 아니라 오랫동안 잊혀졌던 진실을 되살려냈습니다. 단순히 종교서적으로 치부되곤 했던 성경이 놀랍도록 정확한 역사적, 지리적, 생물학적 기록이기도 하다는 사실 말입니다. 더 나아가 빈 무덤이 여전히 우리에게 말을 걸고 있다는 사실도 드러났습니다. 요한복음은 분명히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곳에 동산이 있고 그 동산에 새 무덤이 있더라. 요한복음 십구 장 사십일 절. 흔히 시적인 표현으로 여겨졌던 이 구절이 이제 예상치 못한 무게감을 지니고 있습니다. 고고학적 발굴을 통해 그 동산이 실제했고 복음서에 언급된 식물들이 실제로 그 땅에 존재했음이 밝혀졌습니다. 예수님의 시신을 준비하는 데 사용된 향이 마치 타임캡슐처럼 이 작은 창조물을 보존하는 데 도움이 되었을지도 모릅니다. 마치 신이 땅 위에 단서를 남겨두고 그것을 볼 눈을 가진 누군가를 기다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유사점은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그리스도보다 수세기 전의 호세아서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가 사흘 만에 우리를 부활시키시리니 우리가 그의 앞에서 살 것이다. 호세아 육 기. 이 예언은 기독교 신앙의 핵심을 정확히 반영합니다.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 소망을 더욱 강조합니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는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살아날 것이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승리롭게 입성하실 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들이 잠잠하면 돌들이 부르짖을 것이다. 누가복음 십구 장 사십 절. 이제 문자 그대로 예루살렘의 땅이 부르짖고 있습니다. 이 발견은 또한 수백만 명의 순례자들이 성묘를 바라보는 방식을 바꾸어 놓았습니다. 이제 그 땅을 밟는 사람들은 그들의 발밑에 보존된 생명의 침묵하는 증거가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모든 것이 끝난 것처럼 보였던 그곳에 무언가가 남아 있었습니다. 시신도 아니고 유물도 아닌 창조의 메아리이자 부활의 표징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모든 것을 바꿔놓습니다. 과학이 그곳에서 발견한 것은 부활을 증명하는 것이 아닙니다. 과학은 결코 기적을 증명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기적이 선포된 장소, 환경, 정확한 무대를 확인시켜줍니다. 그것은 이야기의 신빙성을 뒷받침합니다. 그리고 믿는 사람들에게는 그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자연을 통해서도 말씀하신다는 사실을 일깨워줍니다. 이천 년이 지난 지금도 돌멩이와 먼지, 그리고 씨앗 하나하나가 죽음을 이기신 분의 이야기를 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성서 고고학은 신앙을 대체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만 같은 방향을 가리킬 뿐입니다. 그리고 이 경우에는 한 정원을 가리켰습니다. 매장의 고통을 목격했던 바로 그 정원이 이제는 침묵 속에 생명의 희망을 드러냅니다. 아주 작은 증거이지만 영원한 힘을 지닌 증거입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육 절 말씀처럼 그는 여기 계시지 않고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꽃가루조차도 증언하는 이유는 진리가 언제나 꽃을 피울 길을 찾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드러난 모든 것 앞에서 신앙인의 마음속에는 한 가지 진리가 강하게 울려 퍼집니다. 기독교 신앙은 신화가 아니라 사실에 기반을 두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천 년의 침묵 속에도 예루살렘 땅 자체가 그 사실을 확증해주고 있습니다. 성묘 아래에서 발견된 꽃가루는 작고 거의 눈에 띄지 않지만 그것이 상징하는 바는 실로 엄청납니다. 그는 성경의 기록을 시간과 장소, 그리고 결코 변치 않는 약속이라는 물리적 현실과 연결합니다. 이 발견은 단순히 과학적인 것이 아니라 영적인 것입니다.
이는 그리스도의 부활이 고립된 사건이 아니라 에덴 동산에서부터 무덤 정원에 이르기까지 정교하게 짜여진 이야기의 일부였음을 일깨워줍니다. 태초의 사람에게 생명을 불어넣으신 바로 그 하나님께서 죽음에 대한 승리의 흔적을 땅에 남겨 마치 세상의 내 말은 영원히 지속된다 라고 말씀하시는 듯 하셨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점은 이것입니다. 꽃가루 조각이 시간을 견뎌낼 수 있었다면 복음의 진리는 어떻겠습니까? 땅이 조용히 에덴 동산의 기억을 보존해 왔다면 이 계시를 받은 우리가 어찌 무관심할 수 있겠습니까? 어쩌면 성령께서는 현대 과학을 통해 인류에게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으며 십자가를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볼 때임을 상기시키고 계신지도 모릅니다. 여기까지 들으신 여러분은 스스로에게 물어보십시오. 여러분의 믿음은 굳건한 땅에 뿌리 내리고 있습니까? 예수님의 이야기뿐 아니라 그분의 부활의 능력까지 알고자 노력해 왔습니까? 이것은 단순히 흥미로운 소식이 아니라 우리에게 보내는 부름입니다. 믿음을 일깨우고 소망을 굳건히 하며 무덤이 비어 있음을 기억하라는 경고입니다. 오늘 여러분은 이 부름에 응답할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사십일 절을 새로운 시각으로 읽어보십시오. 성경이 살아있고 자연조차도 그 음성에 순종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할 누군가와 이 영상을 공유하십시오. 채널을 구독하시면 성경 고고학의 다음 발견들을 놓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단순한 믿음이 아니라 살아있는 역사임을 깨닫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억하십시오. 하늘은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지만 때로는 땅조차 영원한 비밀을 속삭입니다. 주님께서 여러분을 축복하시고 믿음을 굳건히 하시며 모든 것이 돌처럼 굳어 보일 때에도 번성하도록 인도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정원의 꽃가루처럼 진리는 언제나 다시 피어날 길을 찾기 때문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